너만 알려줄게. 구독, 좋아요, 유튜브 공식 파트너 삼삼한 촉선생 시즌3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2차전지 배터리 업종의 시장 가치는 도대체 어디까지 상승할까요? 1월 중순 이후 큰 폭으로 상승, 투자자들의 2차전지 업종에 대한 valuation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글로벌 매크로 불확실성으로 성장주에 대한 부담이 있는 반면 2차전지 업종은 높은 실적 성장과 수주 모멘텀을 지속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2차전지 성장은 불변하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향후 2차전지 업종 주가는 높은 변동성에 흔들릴 수 있지만 주가의 방향성은 꾸준히 우상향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점은 2차 전지 내 업종별로 시장가치 상승 여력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자료에서 보듯이 전기차 침투율 54% 가정시 2030년까지 글로벌 2차전지 업종의 시장가치 상승 여력은 동박 300%, 양극재 186%, 분리막 54%, 전해액 28%, 배터리 13% 순으로 동박과 양극재가 가장 높습니다. 따라서 양극재 동박은 여러 종목 바스켓 매수가 가능하고 배터리 분리막 전해액은 종목별 선별 투자가 필요한데 전기차 침투율 84% 가정시 2040년까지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글로벌 시장가치 상승 여력은 동박이 가장 높지만 국내 2차전지 내에서 주가 상승 여력은 양극재 업종이 가장 높다고 판단되는 것인데, 이는 고려아연, 레드우드, 중국 하위 티어 동박 업체들도 전기차 배터리용 시장 진입을 준비 중이어서 이들의 기술력이 주요 셀 업체 EV 배터리에 채택된다면 시장 점유율이 다변화될 리스크가 높다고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반면 표에서 보듯이 하이니켈 양극재는 여전히 국내 4개사 중심으로 현재 글로벌 시장 점유율 54%, 시장 지배력이 공고하고 코스모 신소재, SMM 일본, 유미 코어 벨기에, 중국 3원계 양극재 업체들을 제외하면 다른 참여자들의 시장 진입도 제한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국내 동박 업체들의 주가 상승률은 글로벌 동박 시장 상승 여력 300%를 하회할 가능성이 높은 반면 국내 양극재 업체들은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며 시장 상승력 186% 수준의 성장 가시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 쎄노텍입니다.
주요 제품 현황에서 보듯이 국내 최초로 세라믹 비드 양산화에 성공, 2차전지 소재, 페인트, 잉크, 제지 등 산업용에 특화된 비드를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투자 포인트 그 첫 번째, 초소형 비드의 막강한 성장성입니다. 주요 생산 제품인 세라믹 비드는 자료에서 보듯이 광산, 페인트, 잉크, 제지 등 산업에 쓰이는 대형 분쇄기 내부에 들어가 고속으로 회전하며 광물, 안료, 석회석 등 물질을 분쇄 및 분산하는 데 사용되는데, 최근 사용 범위가 확대되어 전기전자, 에너지, 환경 등 다양한 첨단 산업 분야에도 활용, 핵심 원료 분말이 나노 미세화, 부품의 집적화에 따라 기존 세라믹 비드보다 크기가 작은 초소형 비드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쎄노텍은 소형 세라믹 비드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2019년 50 마이크로미터급 개발, 2021년에는 한국재료연구원과 공동연구로 30 마이크로미터급 세라믹 비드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매출액 중 수출 비중 70% 수준으로 전 세계 200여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는데, 현재 쎄노텍과 유사한 사업을 영위 중인 업체는 프랑스 생고뱅, 일본 도레이와 니카토 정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 투자 포인트, 다양한 제품 활용도입니다. 자료에서 보듯이 세라믹 비드에서 파생된 가루 입자인 지르콘 분체는 도자기 등을 하얗게 보이게 하는 유백제 및 연마제 등으로 많이 사용되고 타일, 치과용 임플란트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는데, 지르콘 분체는 입자가 작을수록 높은 백색도를 나타내므로 쎄노텍은 동일 가격 대비 낮은 입도의 제품을 개발, 제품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용접 시 접합하고자 하는 두 금속 사이로 흘러 들어가는 융재를 외부 공기로부터 보호하는 필수 소재인 특수 용접용 세라믹 플럭스를 국산화, 영하 60도 이하의 극한 환경을 극복해야 하는 액화 천연가스선이나 해양 플랜트선에서는 일반 플럭스는 사용이 불가, 세라믹 플럭스가 함유된 특수 용접봉 사용이 필수적으로 링컨 일렉트릭, 웰리콘 등 해외 대형 용접봉 제조업체로 공급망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 전 세계 유일 모든 종류의 세라믹 비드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글로벌 2차전지 수요 급증에 따라 2차전지 용량 성능 향상을 위한 솔루션이 주목받고 있는데, 초소형 세라믹 비드를 통한 분쇄 공정으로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소재를 작고 균일하게 하면 2차전지 성능을 안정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머리카락 굵기 수준인 지름 0.1mm 초소형 세라믹 비드는 고난이 제조 기술에 기반한 진입 장벽으로 일본 두 개사가 전 세계 시장을 과점했는데, 쎄노텍은 독자적 제조 기법으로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분쇄된 분체 입자가 미세할수록 물질 분쇄 효율 및 채취율이 향상되기 때문에 2차전지 반도체 적층 세라믹 컨덴서 MLCC죠 등 원료의 극미세 분쇄가 요구되는 초정밀 고부가가치 산업에서 초소형 세라믹 비드는 필수 소재로 향후 그 수요는 폭발적 증가가 전망됩니다. 또한 쎄노텍은 다양한 산업군에 사용되는 모든 종류의 세라믹 비드를 생산할 수 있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기업으로 앞선 기술력과 우수한 품질을 바탕 지속적인 해외 시장 점유율 확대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투자 포인트, 촉매용 담체 및 화학 중화 방제제 개발을 통한 사업 다각화입니다. 화학 반응에서 반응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촉매를 지지 저장하는 담체라는 것이 있는데, 담체는 촉매가 손상되지 않고 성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야 해서 열화학 안정성, 기계적 강도가 높아야 하고 촉매를 담을 수 있도록 크기의 제어가 중요합니다. 쎄노텍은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촉매용 세라믹 담체 개발에 성공, 관련 특허를 출원하고 70억을 투자, 세라믹 담체 전용 공장을 증축했습니다. 또한 유해 화학물질 누출 사고 시 현장에 살포하여 유해 물질이 흡착, 중화 반응을 통해 위험을 제거하는 화학 방제제라는 것이 있는데, 기존의 분말형 비산으로 인해 살포 시 적중률이 떨어지고 추후 방제제 처리에도 어려움이 있는데, 쎄노텍은 구형화 제조 기술을 적용하여 과립형 방제제를 개발, 기존 제품 대비 적중률 및 성능을 개선하여 현재 OEM 공급을 준비하고 있고, 전기차 부품 시장 진출을 염두, 기존 스틸 베어링을 대체할 세라믹 베어링 생산을 위한 연구도 시작했습니다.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2021년 완전한 turnaround의 성공, 2차전지 용량 성능 향상이 요구되면서 전기전자용 초소형 세라믹 비드 수요 증가로 향후 지속적인 실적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쎄노텍 과거 주가 상승기 좌측 박스 두 개를 보시면 기관보다는 외국인의 힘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지금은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외국인 기관 모두 보유수량을 많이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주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6월 고점 2,920원을 형성한 후 큰 폭으로 하락, 지금은 주봉상 저점이 상승, 변곡점을 맞이하는 모습입니다. 2차전지 소재, 초소형 비드 성장성, 촉매용 담체, 화학 중화 방제제 사업 다각화 등 현재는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 보여집니다. 매수 추천, 목표가, 손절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저점 부근인 1,750원 내에 분할 매수 하시기 바라겠고, 초단기 목표가 없이 전고점 부근인 2,200원을 중단기 목표가, 지난해 고점을 넘어선 3,000원을 장기 목표가로 드리고 1,500원을 손절가로 드리며, 이상 삼삼한 촉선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